안녕하십니까, 플랜비 인사드리겠습니다. 오늘은요, 제가 간만에 쉬는 날입니다. 그러나 리뷰를 찍을 수밖에 없는 이 안타까운 사정을 이해해 주시기 바랍니다. 비가요, 장난이 아닙니다. 지금 오늘 나가면 진짜 죽겠구나 이런 생각이 들 정도로 비가 와서, 이런 날은 또 플랜비가 뭐 하지 않습니까? 뭐 이런 거, 뭐 이런 거 시청자 여러분들 혹 할 만한 그런 거 한번 가져와 봤습니다. 자, 이런 거 신상 따끈따끈한 거. 그 다음에 오늘 제가 들어갈 것을 개봉할게요. 이게 지금 이게 딜레마입니다. 딜레마. 이게 과도기적 시기죠. 이제 석기시대에서 신석기 시대로 이제 진화하는 과정이 있는 과도기적 시기 같아요. 요즘에 그 스마트케미 많이 쓰시죠? 저도 지금 스마트케미 또 이제 사서 써봤고 했는데 아직 필이 오는 게 없습니다. 그래서 고민 고민 하다가 제가 전자찌에 관심이 많습니다. 그래서 사실은 말씀 못 드렸지만은 그동안 시도를 많이 했습니다. 그러나 지금 보시는 바와 같이 대륙의 전자찌 내림찌죠. 이게 부력이 한 4g이나 4.5g 정도 될 것 같아요. 한번 써봤는데 톱이 너무 얇습니다. 보시는 바와 같이 시인성이 굉장히 안 좋고요. 나케미를 달 수가 없어요. 그래서 나케미를 달게 되면 밸런스가 또 깨지죠. 그래 여러 가지가 좀 문제점이 있어서 고민 고민 하다가 지금 이번에 이걸 지르고야 말았습니다. 풍월주에서 저 상 안 주나 모르겠어요. 이건 풍월주에서 저는 상을 줘야 되는데 요거는 제가 나중에 리뷰를 한번 하겠습니다. 오늘 리뷰할 것은 풍월주 전자찌입니다. 진짜 고민 많이 했습니다. 풍월주 장찌는 제가 나중에 리뷰를 한번 해드릴게요. 요청하시면 리뷰해 드릴게요. 한국에 유통되는 대부분의 전자찌는 무슨 식이냐면 이런 식입니다. 이런 식. 그 대륙에 그 내림찌를 갖다가 그냥 파시는 거예요. 그냥 유통을 시키시는 건데, 그리고 뭐 이렇게 그 요수라든지 아니면은 저기 타 회사에서도 전자찌를 이렇게 하나씩 만들고 있죠. 가격이 조금 비싸고 뭐 이런 문제가 있어서 잘 안 쓰고 있습니다. 이번에 제가 구매한 풍월주 대물찌는요, 딱 보면 느낌이 오시죠? 제가 즐겨 쓰는 풍월주 백작인가? 똑같은 베이스입니다. 똑같은 베이스에다가 부력도 비슷하다고 돼 있고요. 그 다음에 이걸 이제 맞춘 거죠. 보시면 찌톱 자체가 클래스가 넘사벽입니다. 이 대륙의 제품과 보면 시인성 자체가 완전히 확연히 차이가 나죠. 그래서 상당히 대물찌로 써도 손색이 없을 정도다. 저는 이렇게 생각을 하고 구매를 했습니다. 길이는 제가 가장 즐겨 쓰는 35cm입니다. 제가 이걸 사기 전에 굉장한 고민을 했습니다. 왜 그러냐면 가격이 일단 하이 클래스입니다. 하나에 10,600원인가 그 정도 주고 산 것 같습니다. 그리고 또 제가 고민을 정말 많이 한 게 뭐냐면 찌탑. 제 눈에는 이 노란 계열이 잘 보이질 않습니다. 사람마다 다른데요. 촬영을 해보면서 느낀 건 빨간색이 가장 잘 보이더라고요. 가능한 한. 근데 그 노란색이 그래가지고 제가 사장, 왜?
빠지네. 사장님한테 말씀을 전화를 물어봤습니다. 그랬더니 레드는 없습니까? 레드 그랬더니 레드 없대요. 그래서 레드 만들어 주실 수 있습니까? 그랬더니 말을 못 하시더라고요. 그래서 근데 제 리뷰가 나가서 효과가 좋으면은 아마 요거만 좀 더 큰 걸로, 좀 작습니다. 저희 <laughs> 그걸 아셔야 돼요. 낚시하시는 분들이 구독자층을 검색을 해보면 40에서 60까지 가장 많습니다. 스펙트럼이. 그 다음에 20대, 눈이 가장 좋은 20대는 0. 몇 프로, 30대 뭐 10% 이 정도밖에 안 돼요. 그래서 그 주 고객층은 중장년층으로 넘어가기 때문에 요거는 제가 이것만 좀 크고 레드가 있었더라면 벌써 시도를 했을 건데, 이게 없다 그래서 찾다 찾다가 풍월주를 선택을 했습니다. 자, 그럼 들어가 보겠습니다. 똑같죠, 전자찌는. 꺼내서 오픈을 합니다. 그러면 이게 나노입니다. 풍월주는 제가 할 말이 많은 사람이죠. 예, 일단 넘어가겠습니다. 그래서 이게 사용 방법이 두 가지가 있어요. 사용 방법이 두 가지가 있는데 이게 생긴 건 이래도 스마트 전자찌입니다. 무슨 말이냐? 일반형으로 쓸 수도 있고 또 저희 요즘 스마트 캠이 나오잖아요. 색 변하는 그런 식으로도 쓸 수 있다는 그런 아주 놀라운 기능이 있더라고요. 어차피 배터리는 425를 씁니다. 이게 하루 정도 쓸 것 같은데요. 꼽아 볼게요. 예, 불이 들어오죠. 반짝반짝 들어옵니다. 빨간색으로 바뀌었습니다. 오, 나이스인데? 네, 그래서 이렇게 쓰는 거죠. 전자찌죠? 불을 끄고 가겠습니다. 제가 밤에 이걸 하고 있습니다. 네. 아, 영롱하다. 멋지지 않습니까? 어떻습니까? 빛이 마음에 드세요? 자, 이렇게 돼 있습니다. 이야, 상당히 밝습니다. 그쵸? 상당히 밝아요. 그러면 이것만 해보면 또 플랜B가 아니잖아요. 다 해보겠습니다. 대륙거 하는 김에, 이야, 참 플랜B 한 번도 껴본 적도 없어요. 요수는 왜 못 떴을까? 아하, 감이 왔습니다. 요수는 특이합니다. 그쵸? 요수는 그냥 기본적인 전자찌의 가운데 잘 보일 수 있는 요런 두목 아래에 이렇게 레드 불이 들어오고요. 그린 불이 들어오게 되겠네요. 이거는 솔직히 왜 있는지 모르겠습니다. 잘 보이라고 있는 건지 모르겠네요. 불 끄겠습니다. 야, 좋다. 지금 흔드는 게 풍월주 스마트 전자찌입니다. 대륙의 내림 전자찌입니다. 밤에는 이거 잘 보이는데 낮에 시인성이 문제가 있죠. 대한민국의 요수 전자찌입니다. 어떻게 보이십니까? 어떤 게 마음에 드시나요? 네, 빛은 이 정도로 가겠습니다. 그럼 이제 스마트 기능을 보죠.
뒤로 나와 있어. 네, 그러면 스마트 전자찌를 사용하는 방법을 한번 해볼게요. 다시 세팅을 하겠습니다. 이게 지금 스마트 케미가 엄청 비싸요. 문제도 많고. 그럴 바에야 이 녀석. 사장님, 요거 좀 옵션으로 해가지고 빨간색 좀 큰 걸로 해가지고 좀 만들어 주시면 제가 한번 열심히 써볼게요. 여기 요렇게 돼 있잖아요. 스마트 모드는 요렇게 들어서 끼시면 됩니다. 그러니까 스마트 야, 이 대단하신 것 같은데 투자 많이 하신 것 같아요. 이렇게 꼽으면 이게 스마트 모드랍니다. 그래서 입질이 오면 변하고 입질이 안 오면 변하지 않는. 실험 한번 해볼게요. 이렇게 돼 있다고 치고, 아, 변한다. 변한다. <laughs> 변합니다. 다 변하네. 레드로 다 바뀌어버립니다. 신박한데? 되네. 네, 됩니다. 사장님한테 지금 전화할 뻔했어요. 지금 안 되면 전화해야 돼요. 자, 그러면 요게 스마트 모드고요. 일반 모드는 이렇게 거꾸로 해서 꼽으면 일반 모드입니다. 얘는 아무리 흔들어도 그냥 쓰시는, 취향에 따라 쓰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러나 우리가 이렇게 고가의 제품을 살 때는 이 기능성을 보고 사는 거 아닙니까? 제가 현장에서 한번 작동을 해보겠습니다. 자, 그러면 됐죠? 여기서 또 끝내면 플랜B가 아닙니다. 특수 공간에 마련된 스마트 전자찌 실험실로 이동을 하겠습니다. 잠시만 기다려 주십시오. 야, 이거 되겠습니다. 잘하면 이거 되겠는데. 이것도. 지금부터 본격적으로 플랜B 특수 실험장에서 실험을 감행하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찌에서 가장 중요하게 생각하는 건 뭐가 있을까요? 바로 동일부력이죠. 저는 항상 동일부력 굉장히 좋아합니다. 그래서 일단 제가 엄청난 자금을 들여서 구매한 풍월주 전자찌에 대한 부력을 측정을 한번 해보겠습니다. 이건 제가 쓰는 하이브리드 채비죠. 좀 많은 분들이 사용을 해주고 계시고요. 그렇게 제보에 따르면 그렇게 큰 효과는 보지 못했다. <laughs> 네, 이 정도가 됐죠. 이 정도. 지금 세목이고 센치로는 몇 센치 될까요? 상당히 지금 많이 떴죠? 자, 시간을 들이고 봤는데도 두 마디 정도가 나와 있습니다.
기존에 쓰던 우리가 쓰던 풍월주 나노찌와 부력 차이를 확인해 보고 있는 상황입니다. 빼보겠습니다. 그대로 써야 됩니다. 그대로. 그래서 전지의 무게도 틀릴 수 있으니까요. 정확한 실험을 위해서 플랜B는 전지까지 교체를 하겠습니다. 시간이 들어도요. 이 425 전지도 약간의 무게 차이가 있을 수 있잖아요. 그래서 또 균일한 실험 그걸 얻기 위해서 풍월주찌 3개에 대한 그 전지까지 교체를 해가면서 하겠습니다. 이게 풍월주입니다. 네, 제조사 스펙을 보면요. 지금 제가 썼던 이 풍월주 나노가 4.6g입니다. 그리고 전자찌는 4.5g이에요. 이 녀석이 36cm 돼 있습니다. 예, 2호고요. 36cm입니다. 이것도 36cm고 4.5g입니다. 이 정도면 이 부력을 담보하고 있다고 봐야 되겠죠. 상당히 저는 이래서 굉장히 큰 점수를 주고 싶습니다. 그러면 이제 다른 제품 해볼게요. 그리고 전자찌 구조는 똑같습니다. 다시 한번 보여드리자면 다 똑같아요. 이 상단을 여시면 이 캡이 있고요. 이게 오링이 들어가는 그런 단순한 구조입니다. 오링이 두 개가 들어가 있네요. 자, 두 번째 걸로 교체를 한번 해봅니다. 다시 넣어보겠습니다. 똑같습니다. 하나의 전지로 하는 겁니다. 지금 하나의 전지로. 왜 그러냐면 전지도 무게가 틀릴 수 있으니까요. 네, 두 번째 찌입니다. 약 두 목 정도가 더 나왔어요. 그쵸? 이 정도만 해도 상당히 완벽한 동일 부력이라고 보긴 어렵지만 상당히 그래도 저희가 이해해 줄 수 있는 그 정도가 아닌가 그런 생각이 듭니다. 자, 바늘도 바닥에 떠 있고요. 네, 전혀 문제가 없습니다. 그래서 약 두 목에서 세 목 정도가 더 나왔어요. 이거를 지금 0.1g짜리 한번 마샤를 삽입을 한번 해보겠습니다. 이 플랜비 하이브리드 채비는 장점이 이거죠. 이 정도는 맞출 수 있다 금방. 네, 0.1g짜리 넣으니까 아까 처음에 했던 녀석과 거의 비슷한 정도의 그 부력이 나옵니다. 지금 0.1g의 편차가 있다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0.1g. 세 번째 걸로 넘어가겠습니다. 세 번째 찌가 들어가겠습니다. 근데 이번 실험은 제가 그 경제력이 약간 딸리는 관계로 다 하지 못했습니다. 10개를 사지 못하고요. 3개만 샀습니다. 한 몸이 나오네요. 그러니까 3개 중에 하나가 30%의 확률로 0.1g 정도가 편차가 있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이 정도만 해도 상당히 괜찮은 편이 아닌가 싶어요.
찌톱이 상당히 두껍죠? 자, 다 끝난 것 같죠? 아닙니다. 이건 뭐죠? 스마트케미입니다. 스마트케미 작동 실험을 실시하겠습니다. 자, 다시 한번 말씀드릴게요. 지금 스마트찌 상태로 끼워놨습니다. 불을 끄겠습니다. 잘 보이시죠? 네, 그러면 입질이 온다고 생각을 하고 들어보겠습니다. 다시. 보자. 이게 지금 많이 올라왔는데 이 정도 올라와 갖고 되면 안 되는데. 자, 들어보겠습니다. 두 마디, 세 마디, 네 마디. 얼마까지 올라와야 되는 거야? 수조 실험은 자, 다시 한번 해보겠습니다. 제가 정확성을 담보하기 위해서 아까 찌를 이것도 이렇게 하니까 또 금방 바뀌어버리네. 이렇게 위로 끼면 스마트찌가 됩니다. 번떡번떡거리다가 다시 정상이 됐고요. 견고하게 끼워줍니다. 자, 다시 들어가 보겠습니다. 지금 세 마디 올리고 네 마디 올리고 이렇게 많이 올라와야 되나? 그러면은 봉돌을 치는 느낌이 있으면 변하고요. 그러니까 저희가 살살 들어올리는 찌올림, 요 정도는 되고, 굉장히 살살하면 자, 다시 한번 해보겠습니다. 자, 변화가 없죠. 근데 강하게 치면 툭 변화가, 약간 뭐랄까요? 그러면 줄을 잡고 한번 해보겠습니다. 이렇게 하고 바닥에 내려앉았습니다.
이렇게 올라오면 안 될 때가 있죠. 이렇게 올렸습니다. 툭 강하게 속도가 강하게 되면 바뀝니다. 그러나 굉장히 이렇게 지긋한 찌올림, 이런 찌올림, 이런 찌올림, 이런 찌올림에서는 변화가 없네요. 자, 다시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좀 빠른 툭 치면 바뀝니다. 그러나 굉장히 슬로우한 저희가 토종붕어 입질을 재현해보면 변하지 않습니다. 이것은 어디까지나 플랜B의 특수 실험실에서 실험된 자료이기 때문에 확실한 데이터를 정보를 제공하지는 않습니다. 그러나 요거는 제가 노지 가서 한번 써봐야 될 것 같습니다. 그렇죠? 그래서 정말 어느 정도 예민하게 반응하는가 여기에 대한 실험을 좀 해봐야 될 것 같습니다. 찌 기립 상태는 약간 뭐라 그럴까요? 찐따가 나 있는다고 할까요? 제 눈에는 정기립은 아닌 것 같아요. 느낌상 약간 찌가 기운 듯한 느낌도 있습니다. 자, 그러면 이 상태에서 이게 얼레 채비죠? 이렇게 되면 얼레 채비입니다. 여기서 한번 바늘을 들어볼까요? 여러분들이 가장 좋아하는 실험이죠? 어떻게 되나? 들리죠? <laughs> 네, 보세요. 밑에 이제 들립니다. 이게 지금 얼레 채비 어떻게 하다 보니까 딱 얼레 채비로 세팅이 됐습니다. 여기서 하나를 더 집어넣으면 거시기 채비인데 어차피 올라오니까요. 이제 위로 올라오는 걸 보셨잖아요. 어떻게 보셨습니까? 이걸로 제가 실내에서 할 수 있는 모든 실험은 다 한 것 같아요. 시간은 약 2시간 정도 촬영 시간이 걸렸고요. 이것으로서 플랜B의 풍월주 전자찌 색이 팍팍 바뀌는 최첨단 전자찌 리뷰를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호응이 좋으시면 실전 사용기에 대한 리뷰를 다시 한번 해보겠습니다. 일단 부력은 거의 동일, 굉장히 제작사 스펙에 대한 부력이 나왔다. 2단 찌가 약간 기운 듯한 느낌이 든다. 3단 스마트 작동 상태가 수조 실험에선 그렇게 예민한 세팅은 아닌 것 같다. 이 정도로 결론이 지어질 것 같습니다. 그럼 이것으로서 플랜B의 낚시용품 리뷰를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끝! 삑! 서비스. 야, 너 왜 끝나니까 흔들거려? 어? 자, 너 왜 그러니? 여기서 좋은 걸 보여줘야 된다, 너 진짜. 자, 변하잖아. 때리면 변해. 자, 대리게 전자찌.
얘도 제가 비슷한 부력으로 알고 샀거든요. 한번 볼게요. 부력을 어느 정도 나오는지. 의문이 없는데? 비슷해요. 이게 와, 대력 약간 부력이 높네요. 이것도. 이거 한번 써볼까? 아, 근데 찌톱이 너무 얇아. 아, 참 그것만 아니면 참 좋겠는데. 참 좋겠는데. 찌톱이 좀 얇은 감이 있죠. 자, 하나 더 요수 한번 꼽아 보겠습니다. 뭐 가는 거 뭐 서비스 가는 거죠. 요수는 아, 보자. 아, 너무 길어. 이거는 노지용 대물찌로 쓰긴 깁니다. 와, 이 부력도 굉장히 작죠? 4g대 정도로 추정이 됩니다. 요수 전자찌는 이 정도 느낌입니다. 이 정도 느낌 아닐까. 야, 정말 특이해요. 그쵸? 얘가 힘은 제일 세게 생겼어요. 몸통도 게임이 안 되잖아요. 두께도 게임이 안 되잖아요. 그쵸? 얘가 굉장히 강력한 부리협을 가지고 있을 것 같은데 실험해보니까 게임이 안 되네요. 뭘까? 플라스틱인가? 요건 나노입니다. 이것으로서 방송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끝! 삑!